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그 정릉동 우성아파트 아, 보여주는 집하고요. 어, 저번에 그 신길동 우성아파트 사 차였죠. 어, 사 차 어, 보여주는 집 저희가 어, 사 차에 이어서 이번에는 어, 신길동 어, 우성아파트 삼 차 어, 어떻게 보여주는 집으로 어, 시공을 해놨는지 같이 한번 올라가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유튜브 좀 찍으러 왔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이제 거실창인데요. 어, 거실창은 대부분이 이제 저희가 여러 차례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굳이 다른 설명을 안, 안 드리더라도요. 어, 이 발코니 문짝으로, 어, 여기는 이제 언밸런스 도어서요. 어, 세 쪽문을 내기가 약간 좀 어중간해서 이렇게 천이백 정도 열릴 수 있게끔요. 어, 발코니 공틀로 이렇게 깊게 바뀔 수 있게끔 이렇게 어, 시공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앞베란다인데 요렇게 저렇게 어, 두 틀로 시공을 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이제 대들보라 그러는 거가 있는데 대들보가 걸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여기에다 이제 어, 맞조인 해놓게 되면은 이게 문을 닫았을 때 이렇게 튕겨요. 이렇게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게 튕기죠. 만약에 요렇게 닫고 또 요렇게 닫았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튕기기 때문에 만약에 베개베개랑 통바가 없을 경우에는 많이 튕기겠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완충작용을 할 수 있게끔 여기에 통바를 넣어서 이렇게 시공을 좀 덜 튕기죠. 어, 이렇게 해서 시공을 했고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이렇게 이렇게 어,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미세먼지가 좀 이제 없고 화창한 날에는 이렇게 올려놓으면 돼요. 그냥요. 똑같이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기본에 미세망이 있기 때문에 어, 괜찮고요. 황사가 아주 심한 날은 이렇게 내려놓고 어, 환기를 시켜주게 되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 대 이 대 일 자동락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고, 어, 여기 바닥까지 어, 타일까지 이, 붙인 것 같고요. 여기 뭐 페인트도 굉장히 깨끗하게 돼 있고, 어, 여기에 이제 두들겨 보면은 이제 공타일이라 그러죠. 이제 사춤을 안 하고 시공을 했을 경우에는 동통통 비어있는 소리가 나는데, 여기는 시멘트를 채워놓고 타일 마감을 한 상태고요. 어, 여기는 이제 마찬가지로, 어, 비종 노이유리를 적용해서요, 어, 시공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제가 안방도, 어, 제가 양해를 구하고 보여드릴 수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모님, 안방 좀 잠깐 보여드려도 되죠? <laughs> 아, 원래, 아, 여기 보면은 안방도 원래 안방까지 다 공개는 안 해주시는데 원래 굉장히 좀 고마우신 분이네요. 어, 이게 공사를 잘해줘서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laughs> 어, 여기 보면은 이제 원래는 어, 이거를 이중창으로 하죠. 어, 이중창으로 하는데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라든지 새로 집을 짓는 아파트는 어, 이거를 이중창으로 안 해요. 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는 안방은 이중창. 에이, 과연 그렇게 필요할까요? 그 예를 들어서 이 프레임에요. 이게 유리가 앞에 하나가 더 있다고 예를 들어 보세요. 한 번 열고 또 한 번 열면은 복잡하고 좀 피곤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 이삼공이라는 일반적으로 쓰는 이중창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얇게 걸립니다. 집에 지금 시공이 돼 있는 집들 확인 한번 해보세요. 얇게 걸려요. 근데 이거는 발코니 공틀이기 때문에 거실에다 쓰는 똑같은 창이거든요. 요렇게 꽉 닫으면 깊게 박혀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죠. 그리고 또, 어, 더 중요한 게 이렇게 완전히 빼볼게요. 이거 보고 이제 풍지판이라고 그러는데 풍지판도 완벽하게, 어, 딱 막아주기 때문에 어, 바깥에 있는 소음이라든지 바람은 일부 발코니에서 다 차단이 되는 거고요. 단열 측면에서도 월등히 좋다고 보면 되고요. 여기 그냥 미스트 유리 안 보이는 거 딱 넣는 것보다 이렇게 분위기를 줘서요. 건반 에칭, 어, 피아노 건반처럼 생겼다 해서 건반 에칭으로 이렇게 몰딩까지 깔끔하게, 어, 마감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굉장히 좋네요, 보니까요. 접대 우성 아파트 찍었을 때하고는 좀 안에까지 보여드리니까 좀 속 시원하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가보면은 우성 아파트는 그 뒤쪽에, 어, 방이 하나 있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우성 아파트는 이렇게 생겼네요. 자, 여기 보면은요. 자, 한 번 열고 또 한 번 열면 두 번 열면은 여기는 바로 외부에 해당하는, 어, 데기 때문에 외부에 있는 그 이중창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 이삼공이라는, 어, 내부 이중창으로 시공하면 안 돼요. 어, 이거는 이제, 어, 확장형 이중창이라 그러는 거, 외부형 이중창이라, 얘는, 어, 비, 바람, 태풍을 막아줘야 되기 때문에, 어, 확장형 외부형 이중창으로 꼭 시공을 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제, 어, 노이유리, 그린, 여기는 이제 개인 사생활 침해가 되기 때문에 방으로 쓰기 때문에, 어, 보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그린 미스트를 적용해서요, 시공을 했고요. 전부 다, 어, TPS 단열 간봉으로. 어, 우리 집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제, 어, 우리도 이렇게 뒤에 방이 하나 있는데, 아, 요렇게, 예, 마감을 하는구나. 우리 집은 이제 외부에 어떤 사생활 침해가 없다든지 했을 때는 유리를 그린 투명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그 상황에 따라서, 어, 권해드릴 겁니다. 그리고요, 어, 여기 이제 주방 분합창인데, 여기는 골조가 딱 여기까지예요. 아, 백삼십오 우리 공틀은, 아, 저기 일반 발코니 문짝 걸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요. 어, 여기는 이제 그 원래 분합창을 걸 수 있겠지만 공간이 아예 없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머리를 써서 이렇게 시공을 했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원래 제가 권해드렸을 때는 이거를 그, 어, 투명으로, 어, 여기는 뭐 바깥에서 쳐다본다든지 그런 게 없을 텐데 처음엔 투명으로 권했죠.
베란다가 어수선할 때 투명해지면
아, 이게 보이니까 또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 그, 아, 그러겠네. 맞아.
예예, 진짜 그거 가리려고 그랬어요.
아, 이게, 아, <laughs> 그렇구나.
예예예.
그러니까 남자들하고 생각하고는 틀려요. 그죠? 제가 이,
한번 열어보세요. 한번 지저분한 거 다 있어요, 여기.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생각하고는 틀려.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할 때는 꼭 물어봐서 쓰시는 분이라든지 여자분들 마음하고는 틀리거든요. 이렇게 딱 닫으면 깨끗한데 요게 이제 바깥에 나는, 아, 그렇죠.
열어보면
이걸 좀 가리기 위해서.
이게 다 이게 다 보이면
아, 그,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뒤에, 여기는 이제 발코니가 있기 때문에 뒤에, 어, 주방 나가면은 또 요런 창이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중창으로 할 필요가 없죠. 방 같은 경우에는 저 뒤에는 한 번 열고 두 번 열면 바로 침실인데, 한 번 열고 여기서 잠자는 게 아니라 바로 또 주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한 번 열고 주방 분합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단창으로 모유리 적용해서요, 어, 시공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뒤쪽에, 어, 우성아파트 사 차하고 약간 틀린 점이 있다면은 저기, 어, 저거는 복도식입니까? 보니까 옆에 쪽에 보니까 삼백일 동이 보이네요. 여기서요. 자, 여기는 삼백이 동인데요. 자, 여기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들보가 걸리지 않고요. 어, 두 쪽, 이, 어, 세 쪽 문으로 일 대 이 대 일로 어, 시공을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사춤을 했으면은 이렇게 땅땅땅 소리가 나죠. 이렇게요. 비어있지가 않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시공을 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뭐야, 그, 어, 미세먼지가 아주 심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망이 있어요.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게끔 해주고요. 미세먼지가 심한 날도 환기를 시켜야 될 때는 이렇게 내려놓고 환기를, 어, 시키면 되겠죠. 어, 미세먼지가 심한 날 같은 경우에 환기를 안 시켜주고 집에 있는 뭐죠? 공기청정기로만 계속 틀어놓고 있으면 머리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게 아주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뒤에 주방 분합, 뒷 베란다, 어, 뒤에 작은 방, 확장형 이중창. 요렇게 여기는 열, 열어봐, 열어, 열어도 돼요?
사람 없어요.
아, 아, 이렇게 작은 방은 저렇게 이쁘게 불 한번 켜볼까요?
뒤쪽에 있는 작은 방은 저렇게 어, 돼 있는데요. 여기는 집을 워낙 또 깨끗이 쓰셔가지고 뭐 새로 뭐 분양한 아파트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또 정들어서 또 딴 데 이사갈 마음이 전혀 안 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 층이어가지고 여기 나무가 있어가지고 햇빛이라든지 그런 거는 많이 가려줄 텐데, 어, 그죠.
가려줘요. 커튼 역할 해요.
<laughs> 그러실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여기 위에 있는 층은 햇빛이 엄청나게 쨍쨍 쬐을 때 뜨거운데 여기 노유리가 다 들어가가지고 안 뜨거워요.
아, 그래요?
그리고 또 이제 그 햇빛만 그러는지 알았는데요. 어, 냉기 있잖아요, 냉기. 겨울에 엄청나게 차가운 냉기도 카트를 시켜주기 때문에, 어, 이 노유리를 넣게 되면은 에너지효율 등급이 삼 등급이 나와요, 단창은. 그게 최고 잘 나오는 건데, 노유리를 안 넣으면은 대신에 오 등급 나온답니다. 오 등급.
더 덥고
어, 그렇죠. 더 덥고 춥고 단열도 안 되고. 그래서, 어, 사모님도 다른 데 가서 시공해 놓은 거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하기 전에 그래도 또 비교도 해보고 또 다른 것도 안 보셨어요? 그냥 턱하니 믿고 이렇게 하신 겁니까?
거기 구경하는 집 가서 보고 한 거예요.
아니면은, 아, 그 우성아파트 사 차죠, 거기가.
예, 거기 갔었어요.
아, 거기 가서 보시고, 아, 이렇게 똑같이 해줘라.
예, 예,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렇게 하셔서 하신 거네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다른 회사에서 시공하는 제품들도 보셔도 상관은 없어요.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저희가 내세울 수 있는 게 분합창이 얇아. 이렇게 자꾸 흔들면 후들후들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발코니 문짝이 위에 안에 들어가 있는 보강 강판도 바깥에서 시공하는 보강 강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단단하고, 근데 약간 이제 층이 지긴 지는데 공틀 일체형이라는 일반 내부용 분합창도 층이 져요. 약간 지죠. 여기 조금 더 지는 건데 대신에 이렇게 깊게 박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어 가지고 발코니, 발코니 끼는 거고, 사모님은 또 여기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TPS 간봉이 얼마나 좋으냐 나쁘냐, 뭐 그냥 다 똑같겠지 그러는데 이게 차이가 많아요. 이게 그 까만 부분 있죠. 이게 그 까만 부분이 일반 알루미늄 단열 간봉하고는 차이가 커요. 이 유리와 유리 페어를 붙잡고 있는 게 가운데 금속이 붙잡고 있는 거하고, 이게 열가소성 플라스틱이라 그래가지고요, 어, thermoplastic spacer라 그래가지고 플라스틱 기둥이 붙잡고 있는 거하고 말랑말랑한, 그 다음에 어, 알루미늄이 붙잡고 있는 거하고 차이가 많이 나겠죠. 어, 이렇게 이, 어, 간봉 때 나중에는 이제 치오콜이라는 어, 내구성과 내수성이 굉장히 강한 어, 실리콘으로 이렇게 실링을 해서 페어리가 제작이 되는 건데, 단열 성능이라든지 바깥에 같은 경우에는 아주 강한 태풍, 뭐 어떤 충격 그런 거에서도 붙잡고 있는 힘이 알루미늄하고는 차원이 틀리기 때문에 귀퉁이 모서리 부분이라든지 어, 단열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보면 되고요. 제가 이제 이 샤시 공사하면서 가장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옛날 샤시에 비해서 이게 밀폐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하니까. 근데 연세 드신 분들은 많이 알아, 그 환기시키는 거를. 근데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추우니까 아기들 키우고 막 목욕시키고 막 따뜻하잖아요. 그죠? 추우니까 문을 안 열어놓고 아예 그냥 밀폐해 놓으면은 이 안에 있는 수분이 단열이 가장 취약한 부분, 저런 기퉁이 부분이라든지 저런 데로 가요. 저런 데서 물방울이 생겨요. 그래서 거기 곰팡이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보이는 데만 예를 들어서 그 결로가 그 예를 들어 단열이 취약한 데 가서 물방울이 생기지만 안 보이는데 이런 데 안에 있잖아요. 가비 안에도 곰팡이가 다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감기에 자주 걸린다든지, 예, 그러는데 이게 계속 문을 열어놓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침에, 아침에 이쪽 그냥 확 열어, 이렇게 확, 확 열어놓고 저 뒤에 이렇게 확 열고 한 이, 삼 분, 오 분 정도. 그러면은 수분이 싹 나가거든요. 닫으면 돼요. 그건 뭐 어려운 거 아니기 때문에. 어떤 분은 계속 열어놓으라는 걸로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인데 그게 아니에요. 환기만. 마지막으로, 어, 여기는, 어, 신길동, 어, 우성 삼 차, 어, 아파트, 어, 보여주는 집. 저희가 그 정릉 우성 아파트 신길동 우성 사 차, 어, 이번엔 삼 차에서, 어, 보여주는 집으로 저희가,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어, 정직한 도움의 박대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